일단 제주로 떠나오긴 했는데 이제 제주에서 새로운 일자리를 또 찾아야 되는데 어, 쉽지가 않네요. 제주 같은 경우에는 들어보니까 기술직이 좀 많이 있어서 기술이 있는 분들은 조금 유리한 것 같고, 뭐 기술직을 안 했던 사람들은 어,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되게 많이 찾아보고 있는데 아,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여기서 이제 어, 제주에서 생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계속 알아보면서 어떤 또 일자리들이 있는지 한번 제가 체험을 하면서 어, 컨텐츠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이제 저도 춤을 췄었기 때문에 조금 댄스 뭐 학원이라든지 아니면 운동도 했었기 때문에 뭐 헬스 트레이너라든지 이쪽으로 좀 알아보고 있었는데, 그래도 조금 새로운 걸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어 좀 기술적인 거, 뭐 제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들이 많이 어 낙후돼서 공사하는 곳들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집을 좀 수리하는 그런 쪽으로 조금 뭐 알아봐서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뭐 그리고 제주로 넘어와서 올해 또 정착하신 분들도 좀 만나보면서 어 좀 물어보고 좀 배우면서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면접을 볼 그 일자리를 하나 찾았는데 이제 내일 면접을 보러 갈 생각입니다. 뭐 샤시 이런 어떤 창문 같은 그런 쪽을 하는 곳인데 일단은 면접을 다녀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면접 잘 보고 오겠습니다.
아, 제주 생존기. 어, 그래, 안녕. 오늘 또 면접을 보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드디어 일을 하나 구해가지고 지금 면접을 좀 보러 가고 있어요. 일단 잘 됐으면 좋겠고 면접을 잘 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면접을 보고 자주 오는 또 카페에 왔습니다. 또 여기서 편집도 하고 또 일 자리들도 좀 알아보고 매일 좀 카페에 와서 좀 하고 있는데 어, 면접은 잘 봤습니다. 잘 보고 왔고 거의 뭐 한 시간 넘게 대화를 좀 많이 나누면서 저도 좀 궁금한 것들을 물어보고 그러면서 좀 대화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어린 나이가 아닌데 그런 현장일, 약간 공, 공장이라든지 뭔가 샤시나 뭐 이런 이런 현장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되게 어린 나이더라고요. 저보다 나이가 훨씬 다 많으시고 좀 젊은 친구들이 요즘에는 일을 다 가르쳐주고 나면 금방 그만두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사장님이 고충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, 저는 이제 나이가 좀 있기 때문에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, 아, 어떤 직종을 가면은 또 나이가 되게 많은 게 아니다라는 걸 좀 많이 느꼈고, 어, 그런 어떤 젊은 사람들이 힘든 일을 많이 안 하려고 하는 추세다 보니까 그런 어려움이 되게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또 결과 나오는 거 보고 어, 컨텐츠로 좀 남겨보도록 하고, 어, 또 다른 일들은 뭐가 있는지도 한번 좀 찾아보면서 계속, 어, 소식을, 음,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돼야 되는데 제주 생존기 쉽지 않아. 인생 쉽지 않습니다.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. 파이팅!